안녕하세요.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플래처입니다. 네, 오늘은 코틀린 기초 내용에서 프로젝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JDK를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자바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굳이 설치하실 필요가 없을 텐데, 처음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PC에 JDK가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저희는 17버전을 사용할 거고요. 설치 경로는 뭐 여러 군데 오픈 JDK가 있으니까 뭐 아무거나 다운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줄이라고 하는 업체에서 만드는 줄루라고 하는 오픈 JDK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트 잠깐 보고 갈까요? 네, 여기가 방금 제가 링크 걸어드렸던 그 사이트입니다. 여기에는 다운로드 페이지가 있는데 쭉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자바 17 버전 선택해 주시고요. 만약에 맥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맥으로 선택해 주시고 윈도우는 윈도우, 각각 운영체제에 맞게끔 설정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하나 나올 겁니다. 현재 최신 버전은 17.0.6 버전이네요. 저 버전으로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7.0.4 버전입니다. 설치한 지가 조금 돼가지고 최신 버전은 아니네요. 귀찮아가지고 바꾸진 않았고요. 우선은 저는 저 버전 그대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하고 뭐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MSI 파일로 해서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맥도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이건 인텔 맥일 거고 요거는 아마 M1 칩 이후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설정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도 저는 이런 DMG 파일로 설치하는 것을 좀 더 선호합니다. 다른 것들은 좀 신경 써야 될 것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됐다고 보고, 자, 그 다음은 IntelliJ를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IntelliJ는 코틀린 언어를 개발하고 있는 JetBrains사에서 만들고 있는 IDE 프로그램입니다. 이것도 사이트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이 페이지가 IntelliJ라고 검색하고 나오는 사이트이고요. 여기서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여기서 macOS는 여기, 윈도우는 여기로 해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Ultimate 버전을 사용할 거예요. 여기 30일 무료 평가 이용 가능하고, 그리고 학생일 경우에는 ac.kr로 끝나는 학생 이메일 있잖아요. 그걸로 인증받으면 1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별도 설치하는 방법까지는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근데 아마 이게 제가 자바 강의나 아니면 Spring Boot 강의 부분 보시면 이거 설치하는 거를 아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하고 나면 이렇게 IntelliJ에서 New Project에 와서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설정들은 마음대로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 있고 저랑 맞춰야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름은 마음대로 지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현재 강의는 아마 repository로 제가 공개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다운받아 쓰시는 분들은 이 부분은 생략을 해도 되겠죠. 자, 현재 샘플 코틀린이라고 이름을 정해놨고요. 여기 이름 아무거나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location은 프로젝트가 깔리는 위치예요. 그래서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workspace라고 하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언어별로 좀 분류를 해놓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nguage는 코틀린, 이거는 맞춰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build system은 Maven 또는 Gradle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는 Maven 프로젝트로 진행을 많이 했는데요. 앞으로는 Gradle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JDK는 17버전, 아까 다운받아 주셨던 그 JDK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이거 add sample code까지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바로 지우면 되는 거라. 그 다음에 advanced setting 부분이 있습니다. 여긴 group ID랑 artifact ID가 있어요. 여기서는 뭐 깊게 뭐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패키지 경로 정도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나중에는 고유 식별자로 사용이 돼요. 근데 그럴 일이 거의 없어요. 이제 뭐 충돌 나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것들을 설계를 또 해줘야 되긴 하는데 저희는 뭐 개인 공부하는 거니까 마음대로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생성하고 나면요. 지금 여기는 하단이 좀 잘리긴 했는데 이게 전체 화면이 intellij 화면이라고 하면은 이쪽 위치에 progress bar가 하나씩 돌 겁니다. Indexing하고 뭐 필요한 것들 다운받고 하는 건데요. 그게 꽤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그걸 좀 기다려 주신 다음에 이 소스 메인 이쪽에 넘어오시면 이 main.kt라고 하는 파일이 있습니다. kt는 코틀린 파일의 이제 약자고요. 확장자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샘플 코드로 이런 것들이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있죠? 제가 지금 좀 가리긴 했는데 이 녹색 버튼을 눌러서 실행을 해보시면 아래와 같은 결과 콘솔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을 절차대로 잘만 따라오시면 큰 문제 없이 세팅이 될 거고요. 앞으로 이 프로젝트에서 모든 강의가 이루어질 겁니다. 자, PPT로 제가 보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같이 프로젝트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드로 넘어왔습니다. 여기가 intellij 화면인데요. 아까 보셨던 내용 그대로 있죠? 방금 막 만들고 방금 캡처 떠서 만든 거라 동일한 화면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progress bar는 이쪽에서 이제 아마 돌 거예요. 이게 마무리가 되고 나서 보시면 되고요. 자, 프로젝트 구조를 좀 보고 갈게요. 맨 위에 샘플 코틀린이라고 해서 이 프로젝트 이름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Gradle, 그러니까 build system 관련된 설정 파일들이 좀 들어갑니다. 이 Gradle이 있고요. 그리고 이 build도 Gradle을 통해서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build.gradle.kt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아까 Gradle을 선택할 때 프로젝트 생성할 단계에서요, 저희가 DSL을 선택을 했어요. 그것들을 선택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저희는 Gradle에는 Groovy 언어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 코틀린 강의니까 코틀린 언어로 DSL을 선택을 하고 생성을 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 import 하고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그인, 그리고 여기에는 아까 선택했던 뭐 그런 것들이 있고, 여기 기본 버전이 세팅이 됩니다. 이거는 저는 저 스냅샷이 별로 좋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repository가 정해지고요. Dependency가 처음에는 이런 코틀린의 테스트 패키지 같은 것들이 잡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use JUnit platform이라고 해서 이것도 하나의 뭐 extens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JUnit을 통해서 테스트를 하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코틀린 옵션 해갖고 JVM 타겟이 1.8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왜 안 바꿔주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17로 바꿔주셔야 하고요. 자, 애플리케이션의 main class는 여기서 세팅할 수 있습니다. Main class는 저희가 흔히 보던 그 문법하고 동일합니다. 자바 기준을 따지면은 public static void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지던 method가 있잖아요. 이게 코틀린에서는 fun main 이렇게 해서 만들어집니다. 기능상 차이는 없으니까 그냥 똑같은 녀석이고 문법이 다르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현재 이 샘플 코드가 메인으로 세팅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걸 세팅하는 이유는 build할 때 만약에 이런 main method 여러 개 만들고 있으면 build할 때는 하나를 기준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런 세팅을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테스트 코드 샘플은 안 만들어졌네요. 우선은 이거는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여기 Gradlew 뭐 이런 bat 파일도 있고, 이건 아마 맥에는 없을 거예요. 근데 이런 Gradlew라고 되어 있는 이런 거는 원래 Gradle은 설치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런 설치 없이 프로젝트 안에서 Gradle 명령어를 사용하기 위한 그런 확장 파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settings.gradle.kts라는 파일이 있는데 여기는 이 프로젝트의 이름을 명시해 놓은 겁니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여기서 다 진행이 될 거예요. 여기서 아마 제가 패키지들을 좀 쪼개서 사용을 할 거고, 거기서 각각 챕터별로 파일들을 만들어서 샘플 코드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 정도 보면은 거의 다 본 거예요. 이거는 아마 바로는 아닐 수도 있고 repository 공유가 되면은 영상 본문에 링크에 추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진행하시면서 뭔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